자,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 우리가 구해주면 x 플러스 3y는 10이다라고 공식 적용해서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선과 수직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, 그러면 지금 이 직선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본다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10이다라고 할 수 있으니 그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3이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. 그지? 자, 그럼 기울기가 3이면서 y절편을 모르니 플러스 k다라고 우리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 원하고 또 2사분면에서 접하는데 지금 직선은 기울기가 3인 직선이 이 원에 접했을 때 상황은 요렇게 첫 번째 하나, 그 다음에 두 번째 요런 상황이 뜰 수가 있습니다. 이 중 2사분면에서 접하는 그 직선을 구해주시면 될 거야. 자, 그러면 직선을 표준형으로, 일반형으로 바꿔주시고 원의 중심 0,0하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가 되어야 접한다라고 할 수 있으니 루트 10분의 절대값 k가 그 직선과 중심 사이의 거리고 얘는 루트 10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따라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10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2 4분면에서 접하기 위해서는 그 k의 값은 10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직선은 y는 3x 플러스 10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, 우리가 잘못 구한 게 아닙니다. 얘를 요렇게 표현을 하셔야 된다. 자, 그러면 x를 좌변으로 넘겨주시고 마이너스 3x 플러스 y는 10, 상수가 1 되어야 되니까 양변을 10으로 나눠 보겠습니다. 그러면 10분의 마이너스 3x 플러스 10분의 y는 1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. 자, 여기에서 이제 a는 마이너스 3분의 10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 b는 10이다라고 할 수가 있으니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